예, 안녕하십니까. 세월낚는 농부가 당진 풍란 농장에 왔습니다. 이곳은 정말로 대한민국에서 색화는 가장 다양하게 있습니다. 자, 이런 황입니다. 황. 자, 노란색 색화 풍란입니다. 여기가 당진 풍란 농장. 여러분들 유튜브에 당진 풍란 농장을 치시면은 여기서 동영상도 몇 개 올리셨으니까 그것도 한번 구독해 주시고, 자, 옆에 아래는 자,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기는 육종하고 배양을 하는 곳이니까 이렇게 단엽종들도 있습니다. 뭐 품종은 다 일일이 하지 않고 그냥 눈 호강하기 위해서 이렇게 쫙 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금딱지도 있습니다. 자, 금딱지 이거 필요하시면 오세요. 이리로 오세요. 이거 이런 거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남이 집어가기 전에 오셔서 사십시오. 자, 얘는 착생란 뿌리부터 가겠습니다. 저 아래 자, 만화동산이 이 집도 선별해서 우리 서사장 선별해서 만화동산에서 하나 새끼. 자, 이렇게 얘는 호접이 아닙니다. 자, 옆에 이렇게 영양생장을 여기 새끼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호접에서는 이렇게 분주랄까 새끼가 안 하는데 얘는 새끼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가 키운 지가 몇 년이요?
10년.
10년 정도 된 아이입니다. 자, 얘는 얼핏 보면은 호접란처럼 보이지만은 호접란이 아닌 속명이 뭐라고요? 정확하게 얘기해 주세요.
하이드로칠러스.
하이드로칠러스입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여러분들 여기는 꽃향기가 대단합니다. 자, 원래 풍란은 농장에서도 6월달, 7월달 이렇게 환경이 좋아지면 피는 꽃인데 여기는 지금 5월 초인데도 이렇게 꽃들이 다 온 이유는
육종.
여름에 말고 겨울에도 꽃이 이렇게 피도록 육종을 한 겁니다. 자, 육종을 해가지고 대한민국 난업계가 발전했으면 이 집은 빌딩을 수십 채 사야지 되는데 지금은 거꾸로입니다. 김영란이랑 뭔 상관이 있다고 이 난 하는 이런 분들이 정말 애국자인데 이렇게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자, 얘도 자, 색합니다. 자, 얘는 담홍색입니다. 담홍색. 자, 이거 보십시오.
아, 정말 여러분들 천천히 가겠습니다. 화면을 흔들리지 않게끔 천천히 클로즈업해서 보여드릴 테니까, 예, 영상이 길다고 하시는 분은 나갈 권리가 있어요. 오후에 또 와서 보실 권리가 있어요. 아, 저도 놀랬는데, 아, 인천에 우리 이 한복재단, 아, 포목이랄까요? 이렇게 옷에 관련된 그 옥자 단자의 고객님이 계시는데, 그분도 그렇게 제 유튜브만 이렇게 재생해가지고, 보라색입니다. 보신다고 그러는데, 아, 그분은 하루에 한두 시간씩 보신대요. 그래서 아, 그렇게까지 많이 보지 마십시오 라고 이렇게 했는데, 엊그저께 일요일 날 한 분이 오셨어. 이 건대 그 먹자골목에서 이렇게 사업에 성공하셔가지고 카운터 옆에 있으면은 직원들이 불편할까봐 차에서 무려 하루에 평균 5시간을 제 유튜브를 본대요. 이건 믿어지나요? 이건 중독입니다. 그래서 제가 말고, 제 거 말고 다른 것들도 이렇게, 예, 보실 수 있도록 그 다른 유튜버들, 난 관련 유튜브, 다육 관련 유튜버들도 좋은 게 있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당진 풍란 농장을 한번 치시면은 제가 2시간씩 걸려서 뉴질랜드 수태 감는다고 그랬죠. 그 장면도 한번 보시고, 자, 이렇게 하고, 자, 여러분들 이렇게, 자, 이게 자연 상태 착생란이니까 이렇게 자 해서, 아, 이 상황에서 이렇게 꽃이 폈습니다. 자, 하나하나가 너무 그죠? 아, 여러분, 자, 얘도 황화입니다. 황화. 아, 자, 정말, 예. 여기는 유색화이기 때문에 육종도 쉽지 않고, 아, 얘는 크리스탈이네요. 크리스탈. 아, 크리스탈에 crystal with red leaf입니다. 자, 레드 리프입니다. 얘는 아직 몽울이고 안 터졌고, 자, 보라색. 아, 여러분들 보라색 꽃 아무나 보지 않습니다. 이거, 아, 이거 극비리에 몇몇 분만 보던 건데, 이게 세월랑 농부가 이렇게 또, 아, 우리 후배님 덕에 이렇게 좋은 화면 했습니다. 제가 사실은 여기 자주 오는 편인데, 예, 유난히 오늘 보니까 색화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는 시기가 주로 가을에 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왜냐하면 봄에는 모든 농장이 서로가 다 바빠서 돌아다닐 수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자, 요런 거 하나 갖다가 놓으시면은 빨래 거리다가 그냥 걸어만 놓으시면 돼. 얘를 위해서 뭐를 하려고 그러지 마라. 그냥 제가 말씀드린 강남의 아파트가 비싸고 좋으면은 돈 주고 사면 돼. 왜 이걸 10년, 20년 내가 아파트를 직접 짓습니까? 그거는 여기 우리 그 서민원 사장님한테 하라고 그러고 우리는 돈 주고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보고 즐기고 내가 행복해 하고, 그죠? 행여 얘가 죽으면 어떻게 해요? 물려달라고 그래요. 아가지고 억지 쓰면 여기 충청도 분들은 마음이 또 좋아가지고 이게 그죠? 10년 안에 죽으면 리콜도 가능할지도 모릅니다. 자, 10년은 좀 길은가요? 자, 요 아래 보면은 아, 진짜 이게 예, 꽃들이 이렇게 만발해 있습니다. 이 시기에 꽃이 만발하다라는 거는 예, 여기는 이제 육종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이렇습니다. 그 저희가 엊그저께 남양주에 갔을 때 그 소여풍란은 아직 판매를 하고 계시지 않은 걸 제가 이제 몇 개 이제 그 얻어왔는데 가져왔는데, 그런 것들은 이제 꽃이 물렸을 때 이제 그 매매를 시키려고 판매를 하려고 이렇게 대기 중인데, 여기는 이미 아, 유색화들이 야, 진짜로 이제 원래 이제 이게 그 우리 풍란의 오리지널 칼라에 준한 건데, 아, 그것도 이제 핑크빛이 그죠? 자, 난이냐 아니냐라는 거는 그죠? 설판이 어떻게 이쁜가. 그러니까 난과 식물이냐 아니냐의 그 구분하는 기준은 이 꽃의 형태를 가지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한 바퀴 삥 돌아서 가겠습니다. 자, 얘는 자, 일반 품종인데 똑같이 했는데도 얘는 이렇게 그 탄 것 같은, 저희 집도 이게 이런 현상이 있어가지고, 아, 얘가 우리 집에 있는 형제라고 비슷해요. 새끼를 안 쳐요. 내가 그래서 참 피임도 안 했는데 얘네들이 새끼를 안 낳아가지고 농장에서는 이게 새끼를 안 치면은 돈이 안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까무잡잡하게 된 거를 저도 강강만이다라고 했는데 품종 특성도 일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색이 식물에 있어서 색이 이렇게 변화가 있고 하는 것들은 그 색에 관련한 그 색소와 관련한 그 식물에 관여하는 그 안토시안, 그 안토시안들의 그 영향을 받는데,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아, 여기는 확실히 시원하네요. 여기 바이칼라도 자, 여기 예, 꽃이 아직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런 상태로 아마 인터넷이라든가 이렇게 그 거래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취미가들은 물론 꽃이 있을 때 거래도 되지만은 사실은 아, 이거는 향후에 이런 꽃이 핀다. 이게 그래서 그 개념으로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리 오세요. 왜 도망가세요? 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해고에 붙인 얘는 얘도 바이칼하고 좀 살짝, 예, 바이칼라하고 좀 비슷한, 예, 그러죠.
저도 이름 몰라요. 그런 비슷한. 꽃을 못 봤어 아직.
자, 이야, 얘는, 아, 여러분들 얘는 기대하십시오. 아, 똥꼬입니다. 아, 저쪽을 보고 있네. 이 자식, 이게 반동분자야. 돌려볼까요? 예, 이쪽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아, 얘네들도 좀 이렇게, 자, 그런 비슷한, 그죠? 에리아 판네아라고 합니다. 자, 이 집도 머리가 아무리 비상해도 꽃이름 다 못 외웁니다. 자, name tag을 이렇게 다 이렇게 금청장이라고 이렇게, 예, 다 이렇게 이름표들을 다 해놓습니다. 여기는 자, 연자홍. 아, 제가 연자홍 옛날에 태안 그 국제 꽃박람회 때, 예, 여기서 가져다가 한 것 같습니다. 자, 얘는 색깔이, 아, 야, 이거는 고동색인가요? 아, 우리 표현이 맞는지 모르지만은, 아, 누리끼리, 아, 누리끼리, 예, 예. 자, 이제는 조금 빨리 가겠습니다. 이쪽은 저쪽도 좋은 것들이 많이 있으니까. 자, 여기는 좀 어지러우니까, 자, 여러분들 딴 데 잠깐 보고 계세요. 잠깐 보고 계시고 좀 빨리 지나가겠습니다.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립니다. 자, 얘는, 아, 유색화 얘라 석고기, 이파리가, 부자란처럼 이렇게, 예?
석고기 아니고 긴기야.
아,
긴기아남 원쪽, 옛날 원쪽.
긴기아남 원종 쪽인 모양입니다. 예? 자, 아, 얘네들 또 꽃이. 자, 이파리는, 자, 그죠? 못생겨 또 맛만 좋으면 되죠. 그죠? 얘는 이파리는 시원찮은데 꽃은, 아, 예쁩니다. 자, 건강에 노출된 것 같습니다. 자, 지나가겠습니다. 자, 끊지 않고 하면 끊지 않고 지나가겠습니다. 자, 여기는 돌 하루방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붙였습니다. 자, 뭐 화산석이라든가 이런 것들에다가, 그러니까 어떻게 연출하냐 하는 거는, 자, 여기서 농장 전체를 한번 이렇게 좀 보겠습니다. 여기가 풍란이 천평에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제가 봐도 거의 100여만 개 정도가 되지 않을까. 최소한 큰 것들이 있다고 하더라도 7, 80만 개는 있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마음만 먹으면, 자, 이거 해고, 얘는 품종이 좋습니다. 엽육이 두텁습니다. 자, 이런 것들. 자, 이쪽은 이제 단엽종들이 보이네요. 자, 남양주에서 봤던 그런 품종하고 이게 유사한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자, 이렇게 해고로 받친 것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자, 이렇게 세월을 말해 주잖아요. 예, 세월을, 자, 여기 이끼 끼고 청태 끼고 여기다가 뭐예요? 요걸 사셔서 뉴질랜드 수태만 이렇게 한 번 더 감아주시면 된다. 자, 여기는, 예, 자, 아, 여기는 이제 자색 밭입니다. 밭, 보라색. 예. 아, 이게 화면에는, 제가 화면으로 볼 때는 붉은색이 하는데 실제로는, 아, 이게 아주 그냥 진보란데, 예, 제 핸드폰이 성능이 나빠서 그런지 자연 상태의 색을 잘 못 담는 것 같습니다. 안타깝습니다. 아, 저도 핸드폰을 바꿔야 될지 않을까. 제가 핸드폰을 안 바꾸는 바람에 삼성전자 주가가 안 올라가는가, 이렇게 그런 생각도 해보는데, 예. 자, 삼성전자 가지고 계신 분들 많이 있으니까 제가 핸드폰 바꿔야 되나요? 자, 이렇게, 예, 하고, 자, 나머지 부분은, 자, 한번 쭉 돌리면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자, 끝까지. 자, 이거 지평선 끝이 없듯이, 자, 여기 보십시오. 예. 예, 천평에 모두 다 거의 석곡 조금 하고 전부 다 풍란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저기 주렁주렁한 것들이, 자, 이게 팔려나가고 어느 정도 여러분들 곁에 갔으면, 얘네들이 여기 있어야 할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여기 있어봐야, 아, 이분은 속상하기만 합니다. 이게 이 좋은 것들이 여러분들 곁에 가야지 되는데 어디서 어떻게 해서 가야 될지 그게 안 돼서 제가 유튜브를 하십시오 하십시오 해가지고 저는 안 하면서 유튜브 하시란 말을 엄청나게 해가지고 저희 집에도 자주 오시거든요. 우리 서민원 사장님이 해가지고 어느 날 갑자기 아, 유튜브를 하셨더라고. 거의 한 10개월 정도 됐는데 이분 하신 지가, 아, 그래서 그 이후로 인터넷에서 또 판매도 하시고 마니아층도 좀 넓어졌다고 그러는데, 이분이 이 판매에 관한 개념이 너무 없으셔가지고 열심히 만들기만 하면 돼. 세상 그러지 않거든요. 이거 원하는 소비자들한테 어떻게 하면은 편안하게 공급을 해 드릴 건가, 이거에 관련해서도 고민을 해야지 되는데, 요거 이 금딱지입니다. 금딱지. 아, 여기는 금딱지도 들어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 자, 유색종들도, 예, 있으니까 여러분들, 자, 저도 여기서 좀 한 차 정도 가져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가 그 화물차를 안 타고 왔는데 나중에 화물차 가져와서 한 차 정도 가져가고, 저렴하고 그런 것들은 저한테도 주문하셔도 되고, 조금 비싸고 유색화 정도는 저는 소량만 갖다 놓을 테니까 여기 오셔도 좋고, 자, 여기서 여러분들 곁에 많은 식물들이 여러분 곁에 가서, 자, 풍란과 함께, 자, 사계절, 그러니까 여기서도 지금 봄에 피는 것, 여름에 피는 것, 그러니까 계절별로 피는 속도, 시기가 다른 것들이 많이 육종돼 있으니까, 자, 육종의 기술에 그 기술력 끝이 없습니다. 자, 많이 해봐 주십시오. 얘는 아, 이게 뭐야? 아, 얘는 발톱에다가 손톱에다가 아이 립스틱을 발랐어요. 아, 참말로. 이야, 참 요것도 예쁘네요. 아, 참 뭐든지 우리가 이쁘게 봐주면 이쁜 겁니다. 자, 얘는 진짜 립스틱 짙게 바르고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도 한번 꾹 눌러주시고 잊지 마세요. 당진 풍란 농장을 여러분들 많이 애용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